최근 국내 연구진이 200년 동안 도전했지만 그 어떤 과학자도 성공하지 못했던 질병을 완치시키는 데 성공했다는 소식입니다. 게다가 이번 성과는 미국 FDA의 최종 승인을 받은 것뿐만 아니라 FDA 요청으로 이루어진 결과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합니다. 다양한 질병으로부터 인류를 구하기 위한 전 세계 과학자들의 노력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노령화 시대가 본격화되면서 노인성 질병에 대한 연구도 활발한 가운데 1817년 파킨슨병이 질환의 하나로 규정된 이래 200년이 넘도록 수많은 과학자들의 연구 노력이 지속되어 왔지만 아쉽게도 그 해법을 찾기 어려웠습니다. 그와 관련하여 일부 치료제도 나오긴 했으나 병의 진행을 늦추는 수준일 뿐입니다. 최근 국내 연구진이 전 세계적으로 약 100만 명이 앓고 있는 이 파킨슨병에 대해 완치의 실마리를 찾아냈다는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2일 한국과학기술원 연구팀은 역분화 줄기세포 기술로 파킨슨병 환자를 임상치료하는 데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연구 성과는 세계 최고 권위를 자랑하는 의학 분야 저널인 뉴 잉글랜드 의학저널에 게재되었습니다. 연구진은 파킨슨병 환자의 피부세포를 변형하여 신경 전달물질 도파민을 만든 후 이를 환자의 뇌 깊숙이 주입했습니다. 그 결과 환자는 면역체계의 거부 반응 없이 구두끈을 다시 묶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수영과 자전거를 탈 정도로 운동 능력이 회복되었습니다. 기존 연구는 바이러스의 유전자를 이용해 역분화와 분화를 유도하는데 이 방법은 자칫 우리 몸의 정상적인 유전자를 파괴할 수도 있고 이상한 단백질을 우리 몸에서 생성하는 부작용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이에 국내 연구진은 바이러스의 유전자가 아니라 인체에서 도파민 세포를 만드는 중요한 전사인자를 넣는 방식을 사용해 이 난제를 해결했습니다. 이번 연구기술의 연원은 노벨 생리의학상 수상자인 일본의 신야 야마나카 교수의 유도만능 줄기세포 제조 기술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러나 신야 교수의 이 기술을 뇌질환 환자 치료에 적용하여 성공한 사례는 아직까지 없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단 한 명의 환자가 자신의 유도만능 줄기세포를 이용해 세포치료를 받은 적은 있긴 하지만 이 경우도 병의 호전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유도만능 줄기세포를 사용하여 파킨슨병 환자 맞춤형 치료를 세계 최초로 성공한 것은 바로 국내 연구진의 차지가 된 것입니다.
연구팀 관계자는 향후 안정성과 효능성 입증을 위해 더 많은 환자를 대상으로 임상실험이 필요하며 FDA 승인을 위해 필요한 절차를 밟고 있다면서 10여 년 정도 후속 연구를 계속 성공적으로 수행하면 맞춤형 세포치료가 파킨슨병 치료를 위한 또 하나의 보편적인 치료 방법으로 자리 잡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연구 성과로 파킨슨병의 정복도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상 파킨슨병 치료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 올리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